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의 강사 김민혁입니다. 지금부터 공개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논점, 차단기입니다. 차단기 2차 실기시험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일단 차단기 하면 우리가 가볍게 성능 또는 역할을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우리 차단기는 부하전류를 개폐할 수 있죠. 부하전류를 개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어떤 내용이죠? 네, 사고전류를 차단할 수 있다. 차단 가능하다. 예, 요렇게 먼저 가볍게 차단기의 성능 또는 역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차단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때요? 여러분, 사고전류를 차단하는 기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크 소호 능력이 있다더라. 아크 소호 능력이 있다 없다? 있다더라. 그래서 이 아크 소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고전류도 차단 가능하고 여러분 부하전류도 차단이 가능한 거예요. 이것과 비교하실 게 무엇입니까? 바로 단로기죠. 단로기는 disconnecting switch라고 해서요. 일반적인 부하전류나 사고전류를 절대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아크 소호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차단기를 공부할 때 1번 차단기를 분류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분류를 하냐? 예를 들어서 고압용 차단기는 무엇 무엇이 있고, 그리고 저압용 차단기는 또 무엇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께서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고압용 차단기의 대표적인 거 5가지가 있죠. 그 5가지를 함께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GCB가 있죠. GCB. GCB는 무슨 차단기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가스 차단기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 친구의 소호 매질이 뭡니까? SF6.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육불화 유황가스죠. 이런 식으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면 아쉬우니까 SF6 가스 또는 육불화 유황가스의 특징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특징 몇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쉬운 거, 무색, 무취, 무취, 아, 글자가 잘 안 써지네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무색의 무취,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해하다. 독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독성이 없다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 얘는요, 절연 내력이 뛰어납니다. 절연 내력이 우수하다. 그 다음에 아크 소호 능력도 우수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불활성 가스죠. 그래서 화재의 염려가 없다더라. 예, 요 정도. 네 가지 특징 가볍게 정리를 했고요. 일반적인 이러한 GCB 가스는요, 아파트나 공장이나 빌딩에서는 보기가 어렵죠. 대신에 SS, 여러분 SS가 뭐예요? 변전소죠. 예, 변전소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차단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스 차단기를 공부할 때 함께 여러분께서 레퍼런스로 같이 공부하면 좋은 게 뭐냐면 GIS예요. GIS도 함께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얘는 뭐예요? 가스 절연 개폐장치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육불화 유황가스 SF6 가스를 공부하면서 이 논점을 확장시켜서 GIS까지 함께 정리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이제 첫 번째였다면, 자, 두 번째. 일반적인 빌딩이나 아파트, 공장 같은데 여기서 많이 사용되는 게 뭐죠? 네, VCB죠. VCB 우리나라 말로 진공차단기라고 합니다. 진공차단기. 그러면 이때 소호 매질이 뭡니까? 고진공이죠. 고진공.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이제 정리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또 여러분께서 추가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이 진공차단기의 장점과 단점을 구분하셔서 공부를 해주세요. 아직까지는 여러분 장점과 단점을 나누어서 출제된 적은 없어요. 지금까지 출제된 문제는 진공차단기의 특징을 쓰세요 라고 이렇게 출제가 됐었고요. 앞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이 특징을 다시 한번 우리가 나누면 장점과 단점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장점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장점 첫 번째입니다. 소형 경량이다. 소형 경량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화재의 염려가 없다. 화재의 염려가 적다더라. 그 다음에 하나 더 적으면 고속도 개폐가 가능하다. 또는 차단 성능이 우수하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단점을 볼게요. 자, 단점 중요하죠. 이 단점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시험에 나온 적은 없습니다. 네, 앞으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개폐 서지가 크다. 요게 여러분 큰 단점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개폐 서지가 크면 어떡하냐? 어떤 대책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대책 누가 따라 나와요? 네, 서지 흡수기가 따라 나오는 거예요. SA라고 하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단점. 자, 두 번째 단점 또 적어드리면은 여러분 이 진공 차단기는 고진공을 이용한 거예요. 근데 차단기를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시간이 지납니다. 그러면은 차단기 자체가 aging이 걸려요. 즉 노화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 진공도가 떨어지는데 그 진공도가 얼마만큼 떨어졌는지 판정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진공도의 판정이 그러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무슨 판정? 네, 열화 판정이 되겠죠. 열화 판정이 어렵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진공차단기의 특징이 5가지가 정리가 된 거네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앞으로 공부하실 때 장점과 단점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차단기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압용 차단기. 자, 세 번째. 이제 간단간단하게 정리를 할게요. 자, OCB가 있었죠. OCB는 유입 차단기죠. 유입 차단기. 이 친구의 소매질은 절연유죠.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뭐 MBB라고 할까요? MBB는 자기 차단기. 좋습니다. 그럼 얘는 전자력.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고요. 한 가지만 더 적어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ABB. ABB는 뭡니까? 네, 공기 차단기죠. 그리고 소매질은 압축 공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5가지는 뭡니까? 바로 차단기인데 고압용이다. 그러면은 이 고압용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고압이나 또는 우리 특고압에서 사용하는 차단기를 이야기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정리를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번에는 저압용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저압용입니다. 자, 첫 번째가 이제 고압용 봤고요. 이번에는 저압용.
저압용 차단기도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 대표적인 거 세 가지를 먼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어떤 친구가 있냐? 그 유명한 MCCB가 있죠. MCCB. 얘는 뭐예요? 네, 배선용 차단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CB. 약호 조심하셔야겠죠. 자, ACB는 기중 차단기라고 하죠. 기중 차단기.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적어 드릴게요. 하나는 ELCB. 이거는 누전 차단기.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요 MCCB를 여러분 시험에서는 가끔 뭐라고도 이야기하냐? NFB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NFB하고 MCCB는 같은 차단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ELCB하고 같은 게 뭐예요? 요 C자를 줄여서 ELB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NFB라고도 할 수도 있고 ELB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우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MCCB, ACB, ELCB로 먼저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표적인 저압용 차단기를 한번 살펴봤어요. 그러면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메인 변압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 변압기. 자, 어떤 아파트가 있다고 할게요. 그 아파트에 있는 메인 변압기 1차 측과 2차 측을 보면 1차 측의 전압이 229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아파트 2차 측의 전압이 220V 그리고 380V를 얻을 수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거 1차 측은 주로 델타 결선을 많이 하고요. 2차 측은 이렇게 Y 결선을 합니다. Y 결선을 해야 상전압을 얻을 수 있고 380V 무슨 전압? 성간전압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1차 측을 델타 결선으로 하는 이유는 변압기 델타 결선할 때 여러분 몇 고조파를 제거할 수 있어요? 네, 제3 고조파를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1차 측을 델타 결선으로 많이 합니다. 그러면은 1차 측이 지금 전압을 보면 229이기 때문에 특고압이죠. 그러면은 즉 특고압 측에 차단기를 쓰는데 이때 사용하는 요 차단기가 바로 고압용 차단기를 쓴다. 이 친구가 누구다? 일반적으로 VCB를 많이 쓴다더라. 물론 VCB 말고 ABB 또는 OCB 또는 MBB 이러한 고압용 차단기가 바로 이 변압기 1차 측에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잠깐 한번 점선을 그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가 이 점선을 기준해서 위에가 뭐예요? 네, 맞아요. 요 위에가 고압측이고 아래가 뭡니까? 네, 저압측이 된다. 그래서 변압기 1차 측을 high voltage 고압반이라고 하고요. 변압기 2차 측을 low voltage라고 해서 저압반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위를 고압반, 도면의 면수를 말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인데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LV 하면 뭐다? 저압반이다. 그래서 고압반에는 당연히 고압용 차단기가 쓰이겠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2차 측에 저압용 차단기가 오겠네요. 자, 저압용 차단기는 심벌이 이렇게 그려지고요. 자, 여기다가 MCCB라고 쓸게요. 그러면은 이 차단기는 MCCB가 되는 거예요. 또는 여기에 뭐가 올 수도 있어요? ACB 같은 게 올 수가 있겠죠. 기중 차단기가 또 이렇게 2차 측에 온다더라. 그래서 1차 측에 오는 것은 고압용 차단기고 2차 측 저압 측에 오는 것은 저압용 차단기가 된다더라. 요 정도 우리 선생님들께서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러한 내용도 있지만 지금부터 요 차단기, 고압 측에 있는 요 차단기 있지 않습니까? 이 차단기의 동작 메커니즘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자, 차단기의 동작 메커니즘에 대해서 아주 썰렁하지만 한 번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단기가 있어요. 차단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서킷 브레이커, 그 다음에 이제 차단기 위를 이제 1차 측이라고 하죠. 여기에 이렇게 CT가 달려 있다고 가정할게요. 변류기죠. 그 다음에 여기에 OCR이 대롱대롱 연결이 되어 있고요. OCR에서 나와서 차단기 옆에 있는 여기 TC라고 할게요. TC가 무슨 코일? 네, 트립 코일입니다. 이렇게 트립 코일과 연결이 되어 있다 가정합시다. 그리고 지금 설치되어 있는 이 CT는 CTB가 50대 5짜리고요. 이때 OCR의 탭값을 얼마로 제가 세팅을 했냐? 예를 들어서 6A의 탭에 설정을 했다더라. 1차 측에 지금 흐르는 전류를 50A가 실제 흐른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CT 2차 측에 흐르는 전류는, 자, 암산해 보세요. 몇 암페어가 흐르는 거예요? 1차 측에 50A가 흐르는데 CTB가 50대 5죠. 즉 10배 다운 시킨다 이런 뜻이니까 2차 측에는 5A가 흘러가는 거예요. 어허, 그럼 OCR의 탭이 6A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 이 OCR은 동작을 해요? 동작을 안 해요? 네, 동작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어떤 고장이 났나 봐요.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갑자기 100A가 흘렀다고 가정할게요. 오, 그럼 상당히 큰 전류가 흘렀네요. 그러면은 100A가 흘렀으니까 이번에 CT 2차 측에 흐르는 전류는 아까 좀 더 커졌겠죠? 네, 10A가 흐르겠네요. 그럼 10A가 흐릅니다. 그럼 OCR 탭값보다 높아요, 낮아요? 예, 높아요. 그러면은 이 OCR이 동작을 해요. OCR이 동작을 한다는 것은 트립 코일의 전류를 흘려보내줘서 트립 코일을 뭐예요? 여자를 시킵니다. 트립 코일에 여자를 시킨다라는 말은 이 트립코일에 전자력이 발생한다라는 뜻이고, 처음에 붙어있던, 눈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이런 붙어있던 극이 있다고 할게요. 이 극이 이 트립코일이 전자력이 발생되면서, 즉 여기가 되면서 여자가 되면서 뻥 하고 떨어져 나온다. 그러면 초기 상태가 차단기가 투입되어 있는 ON의 상태였다면 차단기가 트립된다는 것은 차단기가 off가 된다라는 거예요. 즉 차단기가 ON에서 off로 넘어가는 이 과정을 우리가 차단기가 트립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러면은 얘가 트립이 되면 이 차단기가 off가 된 거기 때문에 더 이상 고장 전류는 흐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전류가 흐르고 있는데 강제적으로 이 극을 떨어뜨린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엄청난 뭐가 생겨요? 네, 아크가 생깁니다. 그냥 안 떨어져요. 반드시 아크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아크를 어떻게 돼? 소호시켜야 된다더라. 선생님, 아크를 소호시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큰일 나죠. 이 아크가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사고를 완전하게 차단하지 못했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아크가 지속적으로 여기에 발생하게 되면 이 접촉자가 손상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차단기 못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차단기를 반드시 차단할 때 아크를 뭐 해야 된다? 소호시켜야 된다. 이 아크를 소호시키는 방법에 따라서 GCB, ABB, OCB, VCB, MBB 이러한 고압용 차단기의 종류가 나뉘게 되었던 거죠. 어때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이왕 공부한 김에 여기에서 차단기 관련된 용어 하나 짚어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용어죠. 차단기의 정격 차단 시간. 어떻게 우리가 정의를 내렸었나요? 트립코일이 여자되는 순간부터 아크가 소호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우리가 차단기의 정격 차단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차단기의 정격 차단 시간에 관해서 첫 번째 정의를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전압별 정격 차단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값을 여러분께서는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 내용은 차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볍게 고압용 차단기의 동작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지금부터는 차단기와 관련된 기출문제를 간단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특고압 차단기와 저압 차단기의 약호와 명칭을 각각 세 가지씩 쓰시오. 그러면은 바로 정답을 확인하면은 이렇게 여러분께서 공부하셨던 특고압용 차단기, 그 다음에 저압용 차단기 분류를 하셔서 명칭을 써주시면 되시고요. 기본적으로 여기에서는 이제 세 가지만 답을 했지만 언제든지 시험에서는 다섯 가지를 모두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다섯 가지 모두 알고 계셔야 되고요. 소호 매질 역시 이 문제에서 물어보진 않았지만 언제든지 소호 매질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꼭 함께 공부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에 진공차단기. 지금까지 기출된 문제를 보면은 진공차단기의 특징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출제가 됐었는데요. 앞으로 출제가 된다면 진공차단기의 장점을 물어본다든지 또는 진공차단기의 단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현재는 세 가지 물어봤어요. 근데 요거를 확장해서 다섯 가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진공차단기의 특징 세 가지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소형 경량이다. 화재 염려가 없다. 고속도 개폐가 가능하다. 또는 차단 성능이 우수하다. 자, 이렇게 해서 진공차단기의 특징 세 가지 한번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 또 기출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기출문제는 가스 절연 개폐 장치인 GIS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스 절연 개폐 장치, Gas Insulated Switchgear GIS에 대한 다음과 물음에 답하시오. 양가로 1번, 가스 절연 개폐기에 사용되는 가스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간단하겠네요. SF6 가스. 양가로 2번, 가스 절연 개폐기에 사용하는 가스는 공기에 비해, 요거 암기해 주셔야 돼요. 공기에 비하여 절연 내력이 몇 배 정도 좋은가? 2배에서 3배 정도 좋다더라. 그 다음에 양가로 3번 갈게요. 가스 절연 개폐기에 사용되는 가스의 장점 3가지. 즉, 이 문제는 뭘 물어본 거예요? SF6 가스의 장점 3가지를 물어봤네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무색, 무취, 무해하다. 절연 성능이 우수하다. 소호 능력이 뛰어나다. 소호 능력은 공기의 약 100배 정도 되고요. 여러분, 절연 내력은 공기의 2배에서 3배 정도가 됩니다. 요 2배에서 3배 되는 거 꼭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요 양가로 4번은 조심해 주세요. 왜 조심해야 되냐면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 가스 절연 개폐 장치의 장점을 5가지 쓰래요. 이번에는 GIS의 장점 5가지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양가로 3번하고 양가로 4번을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유사한 부분도 있어요. 유사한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 차이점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분하셔서 여러분께서 공부를 해주시기를 바래요. 그럼 전체적인 이러한 GIS 설비의 장점을 한번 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화재 위험이 적다. 이거는 여러분 공통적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조작 중 소음이 작다더라. 왜 조작 중 소음이 작을 수밖에 없냐? 여러분 GIS는 기본적으로 밀폐되어 있습니다. 뭐 되어 있다고요? 네, 밀폐되어 있어요. 이 금속함을 밀폐시켜서 그 안에 무슨 가스로 충전을 시킨 거야? SF6 가스로 충전을 시킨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작 중에 소음이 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절연거리 축소로 설치 면적이 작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왜 절연거리 축소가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절연 내력이 우수하다라고 했었죠. 이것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지금 여기 A라는 설비가 있고요. B라는 설비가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A라는 설비와 B라는 설비 요 사이에 공기로 되어 있다고 할게요. 그럼 공기로 되어 있을 때 얘와 얘 사이의 간격이 50cm가 떨어져 있어야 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A하고 B라는 기기 사이에 공기보다 훨씬 더 절연 성능이 뛰어난, 이번에는 공기가 아니라 SF6 가스로 충전을 시켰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이때 A와 B 사이의 거리가 어때요? 더 여러분 축소될 수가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절연거리가 축소된다. 즉 절연거리가 축소되는 이유는 절연 내력이 또는 절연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게요. 보수가 편리하고 점검 주기가 길어진다더라. 그 다음에 네 번째, 주위 환경과의 조화를 비교적 잘 이룬다더라. 여러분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만약에 시험에서 SF6 가스의 장점을 쓰라고 했는데 2번, 3번, 4번, 5번 이러한 내용을 쓰면 여러분들 어때요? 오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F6 가스의 장점을 물어봤는지 또는 GIS의 설비의 장점을 물어봤는지 구분하시면서 비슷한 점과 차이점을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단기와 관련된 기출문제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